아, 가볼까? 어? 뭐야 이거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렀어?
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사모장입니다. 자, 오늘 gta5 암레이스 시베럴드의 SUV 바쿠 레이스입니다. 근데 또 눈이 와 있네요. 정말 상큼해. 오늘 찌끼니와 이영이는 약속 때문에 참가를 못했습니다. 가장
뭐야 이거 시야 왜 그래 진짜.
우왕! 야, 이거 가지! 가지! 안돼! <laughs> 야! 오! 오, 이 새끼가? 나와!
근데
아, 나와!
뒤로 쭉 가봐봐. 이거 내가 봤을 때 우리 이거 진짜
오, 여기 아니야! <laughs> 오, yes.
아우 쉣.
인제다 인제.
오, 예.
깜짝이야. <laughs>
아!
이렇게 돌려서, 됐다.
그래서 속도를 늦추면 안 돼요, 형님.
아니야, 속도 늦춘 다음에 뒷바퀴 돌리면 돼.
아!
근데 너무 빨리 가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.
하기만 해봐라.
미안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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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
가만, 사모장 가만 안 둬.
야, 너 이제 바주카 막는다 저거?
야, 두교는 지나가라.
아.
내가 한 번 한 사람은 보내준다.
야, 오늘 한번 사모장 플레이어 목록에서
고맙다.
어? 아니, 기규야.
한번 해봐.
뭐야? 야, 미안하다. 깜빡했다, 내가.
아, 근데 이게 <laughs> 어디 있어?
너 가. 너 때문에야.
하나, 셋,
우리 소렌 건드리지 마.
건드렸네?
<laughs> 야, 도망가. 빨간색 빡쳤다.
아, 시끄러워요.
야, 내려서 미사일 쏘지 마! <laughs> 으. 아!
나이스.
그리고 저 데스노트에 모장 이름 씁시다.
자, 전 이미 해놨어요. 발로 쳐놨어요 지금.
아, 했습니까? 저도 했습니다. 이제 한 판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요?
에?
아, 운명을 결정하는 거구만.
그리고 리방하자 그냥.
조용하고 있어.
몰라 리방해.
<laughs> 조용해. 바나나.
일단
한번 인사해 보시죠, 형님.
내가 인사를 왜 해, 새끼야.
바람에 붙입시다.
리방해! 나는 몰라. 나는 바나나 되는 거야.
아니, 차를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요?
아이, 개!
<laughs>
야!
리방 당한다 했죠?
아이, 개새끼야!
<laughs>
<laughs> 저기 세 명 붙어가는 거 봐. <laughs> 와, 앉으려고 다들 붙어서
고마워!
아이.
뭐야, 아이, 뭐야, 이거! 아이, 새끼야, 자식아! <laughs>
죽어, 이 새끼야!
바나니 좀 보자.
아, 잠깐만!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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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잠깐만!
뒤로 오지 마!
어!
뒤로 오지 마!
어!
뒤로 오지 말라니까.
개자식은, 씨.
딱히.
아, 싹시. 아이, 개! <laughs> 야, 여기다가 누가 주황색 차 버리고 갔냐?
기다려보세요. 그거 나야.
아! 아니, 이런 개! 아, 할라피노 나왔네, 저거.
아니, 그냥 떨어져갖고 터뜨렸는데 죽었어.
유아 합체! 칠리 소스 안 돼!
어!
야, 너 체리 소스랑 합쳐.
아니! 밀지 마! <laughs> 어, 안 터져?
이제 터지겠죠?
아씨! <laughs>
<laughs> 진짜입니다.
응, 개소리?
오.
역시.
깨끗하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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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뒤져! 다 뒤져. <laughs>
이거 바나니 또 오는 거 모르냐, 이거?
아이, 없어요. 의심병 됐나 봤네.
하얀색? 없어요, 하는 게 있어.
너는 그렇게 말하고!
<laughs>
<laughs> 오.
도망가! 빠르게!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라바.
아, 브라바.
야, 이거 개!
아, 진짜 이걸 왜 터뜨려! 야! 야!
야, 나왔다.
어!
아.
싹시.
아,
쏜난다.
아이 개!
너무 튀는데.
진짜 쌍놈 새끼야.
아!
아!
<laughs>
진짜! 자강두천. 야, 바나나 너부터 가라. 저 앞에 할라피뇨 대기하고 있다.
오케이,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.
싸우지마, 싸우지마.
<laughs> 잠깐만요,
왜?
잠깐만요. 아, 무서워요.
가, 별일 없을 거야.
오! 아무것도 없어!
오케이!
오케이!
아무것도 없다 했잖아.
아이, 개! 여러분 보셨죠?
<laughs>
바나나, 내가 이래서 바나나 조지는 거라니까?
아, 진짜 그걸 꼭 해야 돼요?
아! 다 조질 거야. 나 건드는 사람 다 조져. 아, 이 새끼 뭐야, 이거. 아니, 아, 토크 내보내보지 마!
아, 잘 가세요?
아이! 아! 죽여버릴 거야. 다 죽여버릴 거야.
제가 뭐 했어요?
다 죽여버릴 거야.
한 거 없어요.
다 죽여버릴 거야!
콩크?
어, 싹시.
우와!
아, 싼다, 싼다.
<laughs> 싼다.
아!
아!
어휴, 꼴등에서 1등까지.
아!
꼴등에서 1등까지.
성장기야?
아.
성장 1대기야?
싹시. 오, 다들 잘 피해가.
<laughs> 바나니 밟을 뻔했다.
아!
단두고 두고 봐.
알바 바나나?
두고 봐? 두고 봐. 너는 쟤 뭐야? 쟤 뭐야? 야, 너 어디가? 야! 야, 쟤 왜 걸어가? 죽여! 저거 죽여!
아, 오르메.
저거 불타는 사람은 저리가. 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 난장판이야!
어!
오지마! <laughs> 아니 위에서 자꾸 점착폭탄을 뿌리는 동키콩 같은 형님이 계시더라고.
<laughs>
오케이.
오, 민규!
아,
잘 가고.
아니, 안 밀려.
제발!
괜찮을 거야 아마도.
아, 찍었죠?
어, 맞아, 바로 그거야. 강퇴하고 싶었어.
아이, 이 볼리공은 뭐냐고!
야, 이게, 아! <laughs>
<laughs>
아, 바나니 자폭한다.
뭐가 되는구나.
알아둬라.
야, 도망가자. 자폭해. 개 간나 새끼.
나 죽여야지, 대가리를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빨리 갈게요.
지금 왜 <laughs> 옆으로 가냐? <laughs>
이게 살짝 안 맞아요.
간다!
이게 맵을 만들.
야!
아니, 소리가 안 났는데?
섹시.
바나니 시체.
어우, 너무 미끄러워.
어디로 가야 하오? 어디로 가야 하오?
저희 상위권
너무 미끄러워.
No!
여러분,
No! No!
꼴찌 배려 좀 해주세요.
아이, 저리 가! 안 된다! 안 된다, 이 악마 새끼야!
아,
나는 갈 수 있겠다. 아싸.
아,
No!
분명히가 길막을 하네.
No!
올라갈 수 있었는데.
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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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아, 그냥 터트려버릴 거야.
에? 아니! 아니, 요거는 좀 정색해도 된다.
괜찮아.
빵!
Oh no!
베이컨 올려서 먹.
저리 가. 저리 가. 빨리 가요, 아저씨.
뭐야, 뒤에서 뭐가 또 쏘는데?
아저씨, 빨리!
형님, 딱 기다리세요.
어! 이거 딱 붙어있어.
딱 붙어 있어?
그럼 뒤로 가.
<laughs>
<laughs>
어?
Hello there.
어떻게 본네트 위에 딱 올라가냐? 아, 이게 은근히 힘들어.
이거 주황색 풍선이라고 여기서 일부러 떨어져.
가만 안 둬. 안 죽여, 가만 안 둬.
단두개 두겨봐. <laughs> 아니, 왜 화를 나한테 풀어요?
죽여봐! 죽여봐!
아, 드디어 왔네. 아,
<laughs>
아, 빨리, 빨리 가야겠다.
힘들었다.
아,
아, 다 죽었어.
뭐야 이게?
아, 너가 왜 터지냐?
다 날라가라.
오!
아, 뭐.
다 날라가라!
오!
다 날라가라!
와! 으아! <laughs>
됐다.
오케이, 가자!
왜,
오이 오이!
오요!
아니, 개!
난 못 쓰다.
어, 아, 아싸, 찍었다.
찍었어도 일단 죽여.
에?
각이다.
아이씨.
내려, 내려, 내려.
봐봐, 저러는데 뭐? 억울하다고? 저 새끼가?
야! 야, 터뜨려!
어휴.
예!
아!
성공! 내가 갈 것 같지, 이제?
죄송합니다!
나 바나니 오늘 조지고 간다. 저 내로남불의 끝판왕 새끼 저거.
죄송합니다!
<laughs> 뭐야 이분은? 아니 이분은 뭐야? 어, 여기 뭐야?
뭔 소리야?
선생님, 안녕하십니까?
누구세요? 저 아세요?
저 할라피뇨님? 저리 꺼져!
<laughs> 나 다시 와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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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 <laughs> 야, 뭐야 뒤에 왜 뛰어와?
안녕하세요. 그릇 왔습니다.
차 빼주세요!
<laughs>
오!
짠!
와, 이걸 살아?
어. 아.
이거 이렇게 하면 사름. 아이 개. 나이 개!
<laughs> 아니, 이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. 띠용이가 막았어요, 진짜로.
저런 변명하는 거 정말 극혐.
짜장면 시키신 분.
안 시켰어요.
그 밑에 집이요.
아, 이분이 시키신 것 같네.
<laughs> 아, 저 아니에요.
주황색
저
네,
집이요.
아니에요.
받으세요.
저 아니에요.
<laughs> 주황색 집이 시켰어요.
아니야. 아이 내려. 아니라고 내가 했어 안 했어?
아,
했어 안 했어?
이게 눈 지역은 반엑셀이 짱이라니까.
안녕하세요. 그릇 찾으러 왔습니다.
예, 죽었어요. 아, 오른쪽으로 자꾸 빠져. 아, 왼쪽으로 좀 틀어. 됐어. 오, 이 새끼 뭐야? 공중 고계단인가?
기경님 빨리 오세요!
나 꼴등인데?
어?
그러면은 기규를 막자.
오, 쉣.
그럼 지금 바나니가 앞에 있을 때
아.
달려! 야, 오지마! 오지마! 오케이.
사라져라!
아, 마지막에
플레이어들이 당신의 세션을 추방하기를 위한 투표를 하고 있습니다. 저 새끼, 저 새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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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, 똥, 야, 움직여!
저 왜 안 들어오지?
어, 끝났어.
아, 추방이 안 됐어.
2위. 아, 다. 아이, 개! <laughs> 야, 끝났다! 돈을 받아야지!
보상금 2조 압수.
여러분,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레이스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애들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스비디비드북.